안녕하세요. 호구영어 호구원장입니다. 오늘 금요일이네요. 아, 불금을 보내야 되는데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또 수업을 하려고 제가 앉았습니다. 오늘은 be동사에 대해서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be동사라는 거는 뭐냐? 일단은 역할을 한번 보겠습니다. be동사의 역할. 됐습니까? 그래서 be동사의 역할은 주어 뒤에서요. 주어 뒤에서 주어의 상태를 나타낸다. 그리고 형태는 am, are, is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미는 뭐뭐이다 또는 어디 어디에 또는 있다, 종종 하다 라는 의미 또는 뭐뭐가 뭐 되다 라는 의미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be동사의 현재형에 대해서 오늘 배울 겁니다. 현재형은 주어의 현재 상태를 나타냅니다. 그렇죠. 그래서 주어의 인칭과 수에 따라 다른 형태로 쓰입니다. 그래서 부정문은요, be동사 뒤에다가 not만 붙이면 됩니다. 됐습니까? 여기다 하나 적어줄게요. be동사의 부정문은 be동사라는 am, are, is 뒤에 not의 형태로 쓰고 무엇 무엇이 무엇 무엇 뭐뭐가 아니다 또는 뭐뭐가 없다 라는 의미로 쓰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표를 제가 그려줄게요. 주어는 I라는 친구가 있고요. 그 다음 you, we, 그리고 they라는 친구, 그리고 he, she, it이라는 친구들이 있다고 칩시다. 칩시다? 아닙니다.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에 be동사는 무엇이 들어가느냐? I는 am, 그리고 you, we, they는 are를 씁니다. He, she, it은요, is를 쓰고요. 부정형은 뭐냐? 그냥 am not 오고 are not, is not 이렇게 옵니다. 됐습니까? 그리고 축약형은요, 줄임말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 친구는 I'm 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you, we, they 뒤에 apostrophe를 쓰고 are를 쓰면 됩니다. 그리고 he, she, it 뒤에는 apostrophe를 쓰고 s, 즉 his, she's, its 라고 쓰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자, 중요한 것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줄임말, 즉 축약형을 쓸 때 우리가 주어가 언제 대명사일 때만, 주어가 대명사일 때만 뭐 한다? 축약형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자면 He's my brother 했어요. He's my brother. 그는 나의 형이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Dino's 이렇게 Dino's my brother 이라고 쓰지는 않습니다. 됐습니까? 사람 이름 뒤에다 그냥 s, apostrophe s를 써서 줄여서 쓴다라는 건 안 되고 대명사 he나 I, she 또는 you, we, they 이런 것들이 왔을 경우에만 축약형으로 쓴다. 그러면 선생님 질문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까? 대명사가 뭔가요? 라고 물을 수 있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대명사라는 것은 뭐냐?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명사를 대신하는 말이다 라고 하면 되고 사람이나 또는 뭐 사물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명사를 대신하는 말, 즉 만약에 I have a pencil 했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 볼까요? I have a pencil 합시다. 그러면 pencil이라는 이 연필이 우리가 대명사로 바꿀 수 있는 게 그것이라는 사물로 쓸 수 있겠죠. 그래서 I have it 이렇게 쓰면 되고요. 또는 my mom is fat. 우리 엄마 너무 뚱뚱해요. 이렇게 썼다고 칩시다. 그러면 다르게 말을 하면 she is fat. 그녀는 뚱뚱합니다. 라고 쓸 수가 있다라는 거죠. 됐습니까? 네.
또 두 명 이상의 사람이 주어로 오는 경우는 복수로 여겨서 are를 씁니다. 됐나요? 예를 들자면 he and I 했어요. He and I. 그러면 얘네들은 we예요. 그렇죠? I가 포함이 되어 있으면 거의 대부분 우리입니다. 맞죠? 너와 나도 우리고 그와 나도 우리, 그녀와 나도 우리, 너희들과 나도 우리라고 하죠. 그래서 we는 뒤에 우리 아까 뭘 썼죠? Are이라는 be동사 현재형을 썼어요. 그렇죠? 그래서 he and I 역시 마찬가지 두 명 이상이에요. 두 명이죠. 그래서 복수형인 are 이라는 be동사를 쓰고 close friends. 그와 나는 가까운 친구야. 이 소리니까 we are close friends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됐습니까? 자, 또 하나 보시면 be동사의 축약형 있는데요. Is not을 줄이면 isn't가 되고요. Are not을 줄이면 aren't 라고 합니다. 단 am not을 줄여서 amn't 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ain't 라고도 씁니다. 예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것처럼 구어체에서는 ain't라고도 쓴다라는 거 됐습니까? 대신에 amn't 라고는 쓰지 않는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까? 나머지는 뒤로 넘어가면서 우리 조금씩 다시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 가겠습니다. 자, 오늘 배워야 되는 거 be동사의 현재형이라고 그랬어요. Be동사의 현재형은 주어의 신분이나 상태를 설명을 한다. 그래서 be동사 현재형에서 해석을 할 때는 의미가 무엇 무엇이다, 뭐뭐에 있다라는 의미로 주어 인칭과 수에 따라서 am, is, are를 쓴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주어가 I일 때는 be동사인 동사는 am을 쓰고요. 그리고 he, she, it 일 때는 is를 쓰고 we, you, they인 경우는 are를 씁니다. 됐습니까? 자, 우리가 지금 be동사의 현재형을 배워요. 그러니까 주로 현재를 나타내는 표현인 now, today, at this moment 등과 함께 쓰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I am at school now. 나는 지금 학교에 있어. 즉 지금이라는 이 친구, 즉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가 왔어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이라고 했으니 현재형을 써야 되는구나. 물론 was나 were 같은 과거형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현재형을 배우고 있으니 이 부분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 주어와 be동사는 다음과 같이 줄여 쓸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I am을 줄여서 I'm, he is, she is, it is를 줄여서 his, she's, its라고 쓰는데 you are, 그 다음에 we are, they are를 줄여서 축약형이 이렇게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 자세히 한번 볼게요. Am이 없어지고 apostrophe가 왔고요. I가 없어지면서 apostrophe가 왔어요. 그리고 얘도 A가 없어지면서 apostrophe가 오고 다 그대로 붙었습니다. 됐죠? 당연히 이 친구들은 붙여서 쓰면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I am an architect가 아니라 I'm an architect 이렇게 줄여서 쓸 수도 있고요. She's a photographer 이라고도 쓰고 There are whales 라고도 쓸 수가 있다. 어떻게 축약형을 쓰는지 우리 모양을 잘 볼 수 있도록 합니다. 됐습니까? 자, be동사와 축약형을 쓰시오라고 했습니다. I니까 당연히 be동사는 현재형일 때는 뭐다? Am. 그렇죠. 주어와 be동사의 축약형은 I'm. A가 없어지고 apostrophe 쓴 다음에 am을 씁니다. 그렇죠? 친구들 지금 I'm에서 이 apostrophe가 쉼표 아닙니다. 그렇죠? 쉼표는 우리가 밑에 찍어요. 그죠? 그래서 밑에 찍는 부분이 아니라 글을 쓸 때 위에 이렇게 찍습니다. 그리고 I'm 이렇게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됐나요? 그리고 you는 are. 그 다음에 be동사랑 축약을 해야 되니까 you are. He는 is. 그리고 his. She is. She's. It is. It. We are. We are. They are. 그리고 they are. 그쵸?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밑줄 친 부분을 어법에 맞게 고쳐 쓰시오 라고 했어요. He는 우리가 뭐가 온다고 했습니까? 그렇죠. Is가 온다라고 했어요. 그렇죠? 네. I는 am. Use는 안 되죠. You are 되겠죠. 그래서 줄여서 you are. She is. They are 이니까 theys가 아니라 they are이 되겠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 they are, they are, it are 없어요. 그렇죠? It are, its가 되겠죠. S. We are, it is, 쉽죠? 그래서 현재형 be동사는 세 가지밖에 없다. 뭐? M, R, is. 그렇죠? I am, you are, they are, we are, he, she, it is가 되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자, be동사의 부정문이에요. 아까 선생님이 뭐랬습니까? Be동사, 우리 지금 뭐 배우고 있죠? 현재형을 배우고 있어요. 그죠? Be동사의 현재형은 am, are, is가 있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 be동사 뒤에 무엇을? Not을 쓴다. 그러면 얘는 부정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무엇 무엇이 아니다, 뭐뭐가 없다, 뭐뭐에 없다 이렇게 의미를 나타낸다. 그리고 I am을 I'm처럼 축약형으로 쓸 수 있듯이 be동사와 not은 다음과 같이 줄여 쓸 수가 있대요. 그래서 I am not은 선생님이 amn't 이렇게 쓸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축약형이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ain't라고 해서 구어로는 우리가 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is not을 줄여서 isn't 라고 하고요. Are not을 줄여서 aren't 라고 합니다. 예문을 보시면 He is not a tennis player 했어요. 그는 테니스 선수가 아닙니다. 아니다 라고 우리가 해석을 했네요. 그래서 줄여서 쓰면 He isn't a tennis player이 될 것이고요. They are not at home. 그들은 집에 없어요. 없다 라는 의미로 쓰였네. 그래서 줄여 씁시다. They aren't at home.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네. 좀 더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Be동사의 의문문입니다. Be동사는 be동사를 어떻게 주어 앞으로 보내서 형태가 이렇게 됩니다. Be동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뭐뭐뭐의 형태로 나타난다. I am이니까 am이 어디로? I 앞으로, you are 또는 they are 또는 we are. 지금 여기 빠졌어요. 그쵸? You, they 그리고 we가 왔을 때 are를 쓴다고 배웠는데 이 are이 주어 앞으로 나가고 is도 주어 앞으로 나가서 대문자 A, A, I를 쓰고 요런 형태로 가면 된다. 됐습니까? 그래서 긍정의 대답이다. 그렇다. 그러면 yes, you are. 부정의 대답일 때는 no, you aren't. Yes, I am. Yes, we are. Yes, they are. 그 다음에 no, I'm not. No, we aren't. No, they aren't. 이렇게 쓰시면 되고 is he? 라고 물었어요. 긍정은 yes, he is. No, he isn't로 부정을 대답하면 되겠죠. 그리고 she 물었으니까 yes, she is. No, she isn't. 그리고 is로 물었다. 그러면 yes, it is. No, it isn't 라고 대답을 할 수가 있다. 중요한 거 하나 있어요. 여기 보통 지금 이렇게 갈매기표 있습니다. 그렇죠? 뒤에 뭐가 옵니까? 보통 우리가 be동사라는 현재형 am, are, is라는 I와 과거형인 was와 were 이라는 I도 있습니다. be동사가 왔어요. 그러면 뒤에 크게 우리가 세 가지로 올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명사가 옵니다. to부정사를 할 때 명사의 역할이 뭐고 어떤 건지를 우리가 대충 알았습니다. 그렇죠? 품사는 아직까지 제가 여러분에게 알려주진 않았기 때문에 품사를 찍는다면 그 품사 부분을 한번 보시고 보시면 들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be동사 뒤에는 명사가 오고요. 두 번째는 형용사가 옵니다. 그렇죠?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전치사 구 또는 뭐 부사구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형태가 옵니다. 예를 들자면 디노가요 is a boy 하면 Dino is a boy. 디노는 소년이야. 또는 뭐 a student, 학생이야 처럼 명사가 올 수 있고 Dino is handsome. 디노는 잘생겼어요. 잘생긴 이라는 형용사 왔죠. 그쵸? 그리고 Dino is 아까처럼 at home 했어요. 집에 있어요. 또는 뭐 in the classroom 하면 교실에 있어요 처럼 이러한 형태의 세 가지밖에 오진 않습니다. be동사 뒤에는 이런 형태들이 온다. 물론 되게 긴 것도 있던데요. 뭐 명사 구가 오거나 명사절이 온다든지 형용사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올 수는 있긴 합니다만 가장 기본 틀을 설명을 드리면 be동사는 명사, 형용사, 그리고 전치사구 이런 형태로 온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까? 괄호 안에서 알맞은 것을 고르시래요. 그러면 여기서는 뭘 봐야 되겠습니까? 주어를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1번의 주어는 뭡니까? She죠. 그러면 동사는 be동사는 is. 그렇죠? 2번의 주어는 I네요. 그러면 be동사는 am.
3번은 he니까 isn't 또는 is not 되겠죠. 그리고 4번은 주어가 they입니다. 그죠? 그러면 are이 와야 되겠죠. 5번은 주어가 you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are이 와야 됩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다음 지시에 맞게 문장을 완성하세요. 의문문 만드세요 라고 했어요. You are a boxing champion 이라고 했네요. 그러면 물어야 되겠죠. be동사가 주어 앞으로 나오고 are 중에 a를 어떻게 합니까? 대문자로 써야 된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러면 Are you a boxing champion? 되겠죠. 자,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Are you a boxing champion처럼 be동사나 일반 동사 do, does, did 나중에 배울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의문문으로 물었어요. 그러면 거의 대부분 끝에는 올리는 게 맞아요. 그렇죠? 만약에 Are you a boxing champion? 이렇게 하지 않고 Are you a boxing champion? 라고 올려주시면 됩니다. 됐죠? I'm good at speaking 이라고 돼 있는데 얘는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다. 그치? 얘는 우리가 숙어로 하나를 외워봅시다. 단어가 아니라 단어, 단어, 단어가 합쳐져 가지고 어떤 의미를 가지는 것을 보고 말하는데 우리가 be동사라는 아이가 오고 good at 뒤에 ing 형태가 오면 뭐뭐를 잘 하다 또는 능숙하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I'm good at cooking 하면 난 요리 잘해. 난 요리에 능숙해. 이 소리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의문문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Am I good at cooking? 나 요리 잘하니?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 것이고 He is from Canada 했어요. 그러면 부정문이네요. 그는 캐나다에서 오지 않았어. 캐나다 출신이 아니야. 라고 해야 돼요. 그러면 he is not 또는 he isn't 됐습니까? 그 다음 4번은 의문문이네요. Is she 되겠죠. 그쵸? Is가 주어 she 앞으로. Is she our new teacher? 이렇게 될 것이고 We are in the classroom now 했어요. 그러면 부정문은 we aren't 또는 we are not 이렇게 되겠죠. 보세요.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be동사 뒤에 보통 뭐가 옵니까? A boxing champion이라는 명사도 왔고요. 그리고 뭐 형용사도 왔고요. 그리고 얘는 전치사 또는 얘는 명사, 얘도 전치사 이런 형태로 밖에는 올 수는 없다라는 거 됐습니까? 오케이.
자, 비법 정리 노트 가겠습니다. Be동사란 무엇이냐? 사람 또는 사물의 신분이나 상태를 설명을 하는 동사이다. 그래서 현재 신분의 상태를 나타내기 때문에 우리가 be동사의 현재형을 배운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주어의 인칭의 수에 따라서 am, is, are를 쓴다. 그리고 be동사는 뭐뭐가 이다, 있다라는 의미. 그리고 주어 형태가 이렇게 I가 왔다. 그러면 be동사는 am, he, she, it 일 때는 is를 쓰고요. We, you, they는 are를 씁니다. 그리고 줄여서 쓸 수 있는 거 말씀을 드렸습니다. 축약형, 그렇죠? 그래서 I am은 I'm, he, she, it은 he's, she's, its. You, we, they는 we are, you are, they are 이렇게 쓴다라는 거. 그리고 부정형도 또 뭐다? 축약형이 있습니다. Is not을 줄여서 isn't, am not을 줄여서 aren't. 그런데 are not을 줄여서 aren't, am not은 amn't라고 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축약형은 없음이라고 적혀 있는데 ain't라고 해서 구어로는 쓸 수가 있다. 그리고 현재형은 현재를 나타내는 표현과 친하다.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이 오면 당연히 현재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be동사를 주어 앞으로 보내서 형태를 이렇게 쓰면 be동사 현재형의 의문문이 옵니다. 그래서 am I, are you, are we, are they, is he, is she, is it 이라고 형태를 쓰게 되면 의문문이 만들어질 수가 있다. 그리고 과거형인 경우와 과거 분사와 이런 형태와 there is, are는 우리가 다음 시간에 한번 좀 더 자세히 다뤄볼수록 할게요. 됐습니까? 감사합니다. 불금 보내시고 네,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보낼 수 있도록 합니다. 이 영상은 이퍼블릭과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